실전 문제 함께 봅시다. 자, 일 번 A번은 despite 나왔죠. 전치사고요. 뒤에 명사 오겠죠. Therefore, 접속 부사이고요. 컴마 찍고 절 이렇게 올 수 있겠죠. However, 접속사로도 나오기도 하고 접속 부사로 나오기도 하죠. 접속사로 썼을 때는 아무리 뭐뭐 한다 해도 절이 나올 거고, 자, 접속 부사로 썼을 때는 컴마 찍고 절, 그러나 란 뜻이었죠. Unless는 접속사로 뒤에 절이 연결되겠죠. 뭐뭐 하지 않으면의 의미였죠. 자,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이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일 번. These all small retail businesses, 여기까지 주어 표시할게요. 자, 이런 모든 작은 소매 사업체들이 used to 동사 원형이 뭐뭐 하곤 했다는 뜻이었죠. line이 늘어서다, 그러니까 줄지어 늘어서다 이런 의미거든요. 줄지어 늘어서곤 했습니다. 과거에 그랬대요. The street, 그 길거리를 따라서 of cities, 그 도시에 everywhere, 모든 곳에서 그랬대요. 그 이거는 옛날 일이에요. 옛날에 그랬다. 자, 근데 today, 오늘날, 과거와 오늘날을 지금 비교하고 있죠. 오늘날 작은 independent, 독립적인 가게들이 shops are almost all gone. 거의 다 사라졌어요. 그럼 앞에 내용, 뒤에 내용 반대되죠? 거기다가 컴마, 컴마 찍고 들어갔으니 그러나 얘 정답이네요. 그러나 다 사라졌어요. 자, 그리고 큰 chain store들이 have moved in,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To replace them, 그것들을 대체하기 위해서 이거가 되겠죠. 그래서 접속 부사 필요한 자리고 C번 정답이었습니다. 자, 이 번은 전부 다 접속 부사니까 뒤에 뭐 오는지 판단하지 않아도 되고 해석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In contrast, 대조적으로. Moreover, 게다가. Therefore, 따라서. Instead, 대신에 란 뜻이었어요. Cultural differences, 문화적 차이들이 can cause, 야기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a great deal of는 많은이란 뜻이요. 많은 trouble, 문제를 야기할 수 있어요. 자, 뒤에 이제 앞에는 문제를 얘기한다라고 했어, 야기한다라고 했어요. 자, 뒤에 봅시다. It is extremely important. 이것은 극도로 중요합니다. 이거 앞에서 배웠던 건데 가주어예요.
자, 진주어 여기 있어요. to부정사 했죠? For everyone, 모두가, 얘는 의미상의 주어. In class, 그 교실에 있는 모두가 to clearly understand, 명백히 이해하는 게 극도로 중요합니다. 문화적 차이점들을 이렇게 나온 거죠. 자, 그럼 앞에 내용, 뒤에 내용을 생각해 보세요. 앞에 어, 문화적 차이가 많은 문제를 야기시키니까 이해를 잘 하자 이거잖아요. 그래서 따라서가 정답이 되겠죠. C번 정답입니다. 삼 번 볼게요. 여기도 전부 다 접속 부사들이니까 뜻을 볼까요? On the contrary, 대조적으로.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Furthermore, 게다가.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입니다. 자, 앞에부터 가볼게요. Any contract, 어떤 계약도 that calls for criminal wrongs까지 묶어주세요. 자, 얘는 주격관계 대명사인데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절을 이끌어줘요. 음, call for는 단어 챙길게요. 요구하다. 자, 어떤 형사상의, criminal은 형사상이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형사상의 잘못들을 요구하고 있는, 요구하는 그런 어떤 계약도 동사는 여기 있죠. It's not a valid contract. 이 단어도 챙길까요? valid는 유효한이란 뜻이죠. 유효한 계약이 아닙니다. 이렇게 나온 거죠. 자, 뒤에 한 계약. In which one person agrees to beat up another uh, person in exchange for money까지 묶어주세요. 조금 긴데, 자, 여기는 전부 다 이 contract를 꾸며주는 절이에요. 어떤 한 계약이냐면 한 사람이 동의를 하는 거예요. To beat up, 패도 되는 거. 자, another person, 다른 사람을. In exchange for, 원래 이거는 뭐뭐에 대한 교환으로 란 뜻이거든요. 돈에 대한 그런 교환으로 얘 패도 돼 라고 하는 그런 계약, 그런 한 계약은 is not an enforceable contract. 자, 이 단어 챙길게요. Enforceable, 실행 가능한 계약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it calls for, 이건 요구하기 때문이죠. A criminal act, 그 아까 형사상의 그런 범죄 행위를 요구하기 때문에 이런 걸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럼 앞에 있는 그 계약에 대한 예시를 들어주는 거니까 정답 D번이 되겠죠. 자, 정리됐으면 넘어갑시다. 사 번도 역시 어, 접속 부사 그리고 접속사도 들어있네요. Likewise, 유사하게도. Although는 접속사로 뭐뭐에도 불구하고 란 뜻이었죠.
자, hence, 따라서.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죠. 얘네들 A, C, D번은 접속 부사이고요. 그러면 해석을 또 한번 해볼까요? Firefighters, 소방대원들은 cannot control, 통제할 수 없어요. When a fire starts, 불이 언제 시작되는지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They just have to stop it. 그들은 단지 이걸 멈추게 해야만 해요. 자, however inconvenient the time is 라고 했죠. 여기 however는 아무리 뭐뭐한다 해도 이런 의미거든요. 아무리 불편하다 할지라도 그 시간이 이 뜻이에요. 얘는 뭘로 쓰였어요? 접속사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뒤에 절이 연결돼요. 근데 이 however는 좀 독특한 앤데 형용사나 부사가 이 절 안에 들어있으면 얘를 먼저 앞에다가 써줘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지금 얘가 형용사거든요. 얘를 앞에 먼저 쓰고 주어 동사 순서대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얘는 좀 독특해요. 자, 그럼 소방대원들이 불이 언제 시작되는지 이거 통제할 수는 없지만 일단 꺼야 된다라는 거예요. 뒤에도 봅시다. Uh, police officers, 경찰관들은 cannot leave a crime scene, 범죄 현장을 떠날 수 없습니다. Just because it's time to go home. 어, 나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라고 그렇다라고 해서 단지 그래서 떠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they have to make sure. 그들은 확실히 해야 돼요. The situation is safe. 그 상황이 안전해져, 안전하다라는 것을 before they leave. 그들이 떠나기 전에. 그럼 앞에 소방대원들, 뒤에는 경찰관들에 대한 예시들이 나왔죠. 자, 그러면 비슷한 예시를 둔 거기 때문에 뭐가 정답이 되겠어요? 어, A번 정답. 왜? 예, 여기다가는 예시 일이라고 적어보세요. 예시 일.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부분부터 있죠. 여기다가 예시 이라고 적어보세요. 이렇게 예시가, 동일한 예시가 연결이 될 때, 음, 그럴 때는 likewise, 유사하게도 이런 예시가 있다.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볼게요. 음, 오 번. That is to say, 즉 다시 말해. In sum, 요약컨대. Fortunately, 어, 운이 좋게도, 다행히도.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부 다 접속 부사죠. 음, 품사는 같습니다. 해석할게요. Surveillance cameras. 이 단어 좋습니다. Surveillance. 자, 감시란 뜻이요. 감시 카메라들이 have been widely used. 널리 사용되어져 왔어요. In many places. 많은 장소들에서 for security purposes. 안전 목적을 위해서. 그들의 그 유용함은 여기 뭔가 들어가요. Is still controversial. Controversial은 논쟁의 여지가 있는 이란 뜻이요. Controversial. 그럼 앞에서는 널리 사용되어져 왔어요. 그런데 아직도 여전히 논쟁적이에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들어가야 되겠죠. 앞뒤 내용 반대니까 D번 정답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볼까요?
육 번 A번 unfortunately 불행히도 란 뜻이었죠. 자, 접속 부사고 그 다음 because는 접속사죠. 뒤에 절이 오죠. 뭐뭐 때문에. 자, in spite of 얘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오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conversely는 반대로란 뜻이었어요. A번하고 D번은 접속 부사고 B번 접속사, C번 전치사입니다. 정리됐죠? 자, 육 번 읽어볼게요. Our desire, 우리의 열망, to be accepted by others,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그런, 받아, 받아들여지고자 하는 그런 열망은 is extremely powerful, 극도로 강합니다. 그 다음 뒤에 연결해서 볼게요. 많은 사람들은 continue to give in to peer pressure라고 했어요. 이 단어 챙겨볼게요. give in to, 굴복하다라는 뜻이요. Peer pressure는 또래 압박이라는 뜻이거든요. 또래 압박에 굴복하는 걸 지속하게 됩니다. 이렇게 나온 거죠. Throughout their lives, 그들의 삶을 통해서. Peer pressure, 또래 압박은 as another form, 또 다른 형태입니다. Of false reasoning, 잘못된 추론의 또 다른 형태입니다. 그럼 앞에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받아들여지고자 하는 열망이 굉장히 강한데 불행하게도 사람들이 이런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정답 A번으로 봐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정리해봤습니다. 여기도 조금 시간이 걸렸죠. 왜? 해석이 필요해서. 자, 여러분들 정리 잘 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할게요.